발이 아프신가요? 발 편한 세상은 어디에 있을까요? 반려 신발 찾아 삼만리, 스포츠 의료 매장, 병원, 스트레칭을 전전하던 험난한 여정을 드디어 끝낼 것 같습니다. 한때는 날다람쥐처럼 전국을 누볐습니다. 블랙야크 100대 명산 중 62개 등반, 강원 20대 명산 등반, 누적고도는 10만 미터를 넘어선 지 오래되었습니다. 러너들만 아는 본능과 쾌감을 잊지 못해 마라톤과 트레일러닝 대회에 잇따라 출전하며 마침내 족저근막염의 저주에 걸려들고 말았습니다. 작년 가을부터 시작된 족저근막염 치료, 정형외과에 다니며 한 번에 8만원 정도 되는 체외충격파를 맞으며 엎드려 울었습니다. 맞아본 사람만 아는 체외충격파의 고통. 그런데 이건 바로 나아지는 게 아니라서 더 서글프죠. 그때부터 족저근막염에 좋다는 양말, 깔창, 신발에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도 굽 높은 푹신한 슬리퍼를 색깔별로 신었고 양말도 두꺼운 장목으로 싹 바꿨어요. 족저근막염에 좋다는 신발도 종류별로 사서 돌려 신었고요. 그러다 우연히 미국 브랜드인 오쏘핏이 한국에 런칭했다는 소식을 듣고 당장 달려갔습니다. 오쏘핏의 첫 느낌이요. 와, 이건 신발 매장이야 발 과학센터야? 이런 기분이 들 정도로 발에 진심이었습니다. 일단 사장님이 신발과 발에 굉장한 전문가라서 속 시원하게 족저근막염 하소연했습니다. 발 아치 검사도 할 수 있었는데 체형과 밸런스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균형이 잘 잡혀 있어서 관리만 잘하면 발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발 이야기, 신발 이야기로 30분 넘게 수다 떨다가 활동적인 스타일에 좋다는 타일로스로 득템. 가장 궁금했던 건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아치부스트와 보조깔창인데요. 궁금해서 집에 오자마자 언박싱 들어갑니다. 보조깔창은 1.6mm, 3.2mm 두 가지 종류인데 신발을 오래 신다 보면 내부 공간이 헐거워지잖아요. 그때 사용하면 발을 탄탄하게 잡아주겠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신발을 손으로 천천히 음미합니다. 마사지하는 것 같죠? 워낙 부드러워서 발이 편안할 것 같은 데다가 탄성은 살아있어서 쫀쫀한 맛도 있는, 뭐랄까요? 부드러운 자연 근육을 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발볼도 살짝 여유로운 편이라 오래 걷거나 운동 후에 발이 부었을 때 통증을 확실히 감소시켜 줄 것 같았습니다. 깔창은 말랑말랑하고 두껍습니다. 사실 다른 여러 깔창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이건 제대로 신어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 일단 패스. 아치부스터와 보조 깔창은 아치를 견고하게 지탱해주고 신발 속 공간을 오랫동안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으니까 아주 기대가 큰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고 편리했던 건 핸즈프리 기능인데요. 신발에 손을 대지 않아도 구두 주걱이 없어도 발이 쏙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헐렁한 게 아니라 신발 벗기 전과 똑같이 발을 착 감싸줘요. 이제는 이 맛에 길들여져서 다른 신발 신을 때마다 허리 숙이고 뒤꿈치에 손 넣는 게 너무 귀찮아졌습니다. 타일로스를 선택한 이유는 데일리 신발 중에서도 여행과 가벼운 러닝까지 커버한다는 건데요. 마침 일주일 후에 태국 여행을 가게 되어서 반려 신발로 낙점! 여행 내내 엄청나게 신고 돌아다녔습니다. 여행 가면 2만 보는 기본이잖아요. 새 신발 테스트하기엔 최고의 기회죠. 여행 가서도 신발 가게를 둘러보는 발병난 사람의 삶은 슬픕니다. 하지만 하루에 2만 보씩 걸어도 통증이 없다는 것에 일단 감사했고요. 그리고 태국 사원에서는 신발을 벗어야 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핸즈프리 기능 덕분에 신발 신고 벗는 게 너무나 편했어요. 발이 미끄러지듯이 저절로 들어가거든요. 이제는 오쏘핏 신은 지 3주가 지났습니다. 생각해보니 발이 안 아픈 지 꽤 되었더라고요. 드디어 발 편한 세상이 보이고 이제 더 부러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쉬었던 러닝을 다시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오쏘핏 타일로스가 진짜 가벼운 러닝도 소화할 수 있는지 테스트할 겸 3km만 뛰어보기로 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러닝이라 조심스럽게, 하지만 봄바람 맞으며 설레는 마음으로 뛰었습니다. 오, 러닝에만 특화된 러닝화도 아닌데 엄청 편하고 가벼워요. 리커버리 런으로 짧게 뛰는 거는 꽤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에서 왔다는 오쏘핏 한 달 사용 후기 결론은 발편한 세상 반려신발로 추천합니다. 양말, 슬리퍼, 깔창에 집착하고 정형외과 다니는 과거는 아련하게 잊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발편할 권리와 반려신발 오쏘핏에서 되찾으시길 바랍니다.